미술품 구매 가능 문의. 가주어 진주어야. 동명사 진주어. 기쁨이다. 만나서 기뻤다. 너를 당신의 화랑에서 지난주에. 나는 감사드립니다. 너의 노고에. 선택한 노고 그리고 전시한 노고. 다양한 예술 작품을. 내가 언급했듯이 나는 크게 존경합니다. 이 사람의 그림을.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지. 그리고 그 그림은 강조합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지난 몇 주 동안 나는 조사해왔고 알아왔습니다. 뭐에 대해서? 이 사람의 온라인 전시 공간에 대해서. 당신의 화랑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하고서 얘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나오지. 형광펜. 나는 특히 관심이 있습니다. 구매하는 것에. 그림을 수평선을 묘사한 제목이 이거라고 이름 붙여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in 전치사 뒤에 동명사 왔잖아. 전치사 뒤에 명사도 올 수 있지만 여기서는 purchase 명사 오면 안 돼. 왜냐하면은 동명사를 씀으로써 여기 뒤에 목적어가 또 있으니까. I would like to know, 알고 싶습니다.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whether로 바꿀 수 있지. 그 예술 작품이 여전히 이용 가능한지, 구매에 대해서 살 수 있는지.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하우스 여기서 집이 아니야. 동사로 쓰인 거야. 소장하다, 집으로 가져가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소장하는 것은 큰 기쁨이 될 거다. 이 훌륭한 미술 작품을. 나는 학수고대합니다. 당신의 답변을 이 문의에 대해서.